글쎄요, 지금 실패했다고 생각하는 것 같지가 않아요. 뭐 여러 가지 방향으로 변명이 나옵니다. 어마어마한 예산을 투입했다고 얘기를 누가 비난을 하니까 사실은 꼼꼼히 들여다보면 너무 엉뚱한데 별로 관련도 없는데 돈을 너무 많이 썼다. 그래서 그게 반성인 줄 알았더니 그 다음 얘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집중적으로 사용하면 성공할 수 있다. 아이고, 또 논리가 저렇게 가는구나 싶기도 하고, 하여간 뭐 실패했다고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 같지가 않아요. 근데 저는 뭐 어쨌든 실패한 거잖아요. 근데 이게 사실은 출발도 그때도 그랬거든요. 제가 그런 책을 쓸 때 너무나 이상했다고 생각하는 건 그때도 아직까지 우리 정부는 산아 제한 정책을 쓰고 있었어요. 합계 출산율이 대체 출산율을 유지하려면 이 점 일이어야 되는데 일 점 영에 가까운 시점에도 아직도 정부의 기본 정책은 산아 제한이었어요. 그러다가 이제 일 점 영 어쩌고 해서 언론들이 막 터트리니까 정부가 갑자기 어? 일 점 영이야. 어, 안 되겠네. 그래서 저출산 고령화 대책위원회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이제 갑자기 얘기를 하기 시작한 거죠. 그러니까 이게 국가가 현실을 잘 못 보는 수가 있어요. 그냥 한동안 쭉 밀고 나가다가 어느 날 어, 우리 왜 이러고 있지? 현실을 직시하게 되는 순간이 있더라고요. 저는 어쩌면 지금도 혹시 그 순간이 온 게 아닐까. 이 노력으로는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라고 이미 현실은 우리에게 얘기해 주고 있는데 국가는 여전히 우리의 노력이 부족해서 이게 아직 안 되는구나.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어쩌면 그게 아닐 수도 있겠다.